차 댈 데가 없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클락 사랑아빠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주 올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게 되네요. 죄송합니다. 지금 성수기라서 지금 본업이 굉장히 좀 많이 바쁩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자주 못하니까 너그럽게 이해를 해주시고, 안녕하세요. 그나저나 저희 호텔이 어느 정도 다 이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오픈돼 있고요. 정식 오픈은 1월 달에 오픈식을 하고 시작을 할 건데 어느 정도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요거 때문에 지금 계속 제가 <laughs> 고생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동안 호텔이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바베큐장도 생겼어요. 여기서 이제 바베큐 해가지고 이 식당이라든지 이 수영장 근처에서 맛있게 식사를 하실 수 있고요. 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라솔도 해놨습니다. 여기 이쁘죠? 나쁘지 않죠? 그리고 저기 쿠보 오두막 같은 것도 하나 더 갖다 놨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이제 공사 때문에 지저분했었는데 싹 지금 청소가 잘 돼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 이렇게 <laughs> 아유, 고생 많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가 지금 다 잘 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아주 귀한 분을 초대했습니다. 누구냐면요, 처형입니다. 우리 집사람의 큰언니. 우리 큰언니가, 뭐라 그럴까요? 항상 이렇게 맏언니로서 듬직하게 열심히 이제 가정생활도 하고, 또 그리고 특히나 우리 집사람을 많이 이뻐해주고 도와주고 해서 제가 고마워서 오늘 저희 호텔로 초대를 했어요. 그 처형 가족을. 그래서 이따 저녁에 맛있는 바베큐도 해줄 거고요. 아이들 점심에 수영장에서 놀게 하려고 합니다. 자, 그나저나 오늘 또 열심히 또 일해야겠죠? <laughs> 소망이 왔어? 이거 뭐야? 이거는 과자 가지고 가졌네. 안녕. 어이구, 지희도 왔어. 지희도 왔어. 어유, 안녕하세요. 우리 처형이에요, 처형. 안녕하세요. 전에 우리 영상에 나왔었죠, 우리. 네, 저의 비서예요, 비서. 준준인데, 예, 준준 와이프가, 예, 처형이에요, 처형. 이렇게 되는 관계입니다, 지금. <laughs> 안녕.
키 받았어요? 오케이, key already key. 가자, 갑시다. 체크인 합시다. 빨리 와, 소망이. 뭘 이렇게 또 많이 싸가지고 왔대야, 어? 아, 집에서 음식 좀 해가지고 왔나 본데. <laughs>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이고요. 좀 더 좋은 방을 줘야 되는데 지금 방이 없습니다. 사실 여기 거실 있는 이 룸을 좀 주려고 했는데, 아, 저희 호텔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지금 방이 꽉 찼습니다. 꽉 찼어. 저번 주 주말에도 방이 꽉 차고, 저희 올레 호텔, 사랑아빠 올레 호텔 손님이 은근히 많습니다. 자, 여기는 family room 스타일로 방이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처형 식구가 묵을 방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서 이제 아이들 자면 되고, 이쪽 방에서는 이제 우리 처형하고 우리 준하고 자면 되고. <laughs> 자, 오늘 낮에는 수영하고 놀고. <laughs> 예, 가끔 저희 호텔에 오시는 구독자님들께서 아이들하고 이렇게 <laughs> 짜자잔. 안녕 우리 애기들. 이 뭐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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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이거 이모부 손님이 준 거야. 봐봐, 봐봐, 같이 먹어봐. 봐봐, 열어봐. 봐봐, 뭐야? 봐봐, 봐봐, 오픈해봐.
I don't know. Ember, you open.
자, 주희가 오픈해보세요. 우와, 이쁘다, 이쁘다. 우와, 이것도 이쁘네. 어? 우와, 봐봐, 이것도 뭐야? 이것도 이쁘다. 이것도 이쁘다.
Oh, so cute. Can I hold?
자, 우리 이렇게 사랑의 소망이 주희 선물해주신 브라운 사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Throw. One. Go in the kids' pond.
좀비 같다, 좀비 같아. <laughs> 벌떡 일어나니 좀비.
Are you swimming with?
어이구, 어이구, 팔자 좋네. 팔자 좋아, 그냥. 어.
Is it Wow, there's a bird.
자, 오늘은 저희 식당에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분들 회사인데 오늘 여기서 하기로 했고, 요즘 세미나라든가 뭐 기타 등등의 행사를 저희 올레호텔 식당에서 많이 합니다. 혹시라도 관심 있는 분은 <laughs> 저한테 카톡 주시면 됩니다. <laughs> 괜찮죠? 지금 분위기 좋지 않습니까? 지금 이렇게? 아우, 좋아요. <laughs> 너무 광고한다. <laughs> 자, 우리 올레호텔 식당의 셰프입니다. 셰프.
Masarap.
<laughs> 마사랍이야? <laughs> 로이가 진짜 한국 음식 기가 막히게 잘합니다. 나중에 호텔에서 조식 드셔보시면 진짜 깜짝 놀래, 깜짝 놀래, 깜짝 놀래, 진짜.
<laughs> They don't like to open. Now po.
도넛! 와. 간식 시간, 간식 시간. 어? 맘마마, 맘마? 배고픈데? 어? 사랑아, 바베큐 좋아?
Yes.
진짜? 바베큐 진짜 맛있는데 먹어볼래?
Yep.
오케이, 하자. 자, 바베큐 먹어봅시다. 바베큐. 자, 오늘의 저녁 메뉴는 바베큐입니다. 바베큐. 아우, 냄새 좋다. 냄새 좋아, 냄새 좋아. 자, 바베큐 한번 보실까요? 아우, 냄새 너무 좋습니다. 나중에 호텔 묵으실 때 저녁에 이렇게 바베큐 신청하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맛 없으면 제가 돈 안 받겠습니다, 진짜.
Baby, yo, baby, yo.
아우, 다 이뻐, 이뻐. 올 마간다. 우리 예쁜 아가씨들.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 저하고 우리 동서하고 깔소, 깔라만시 소주 한번 시원하게 마셔보겠습니다. 오늘 깔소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자, 이게 뭐야 이게?
Kanton?
어?
What we call that? Philippine chop suey?
아노네임? 찹수이야, 찹수이?
Chop suey, sir. Chop suey.
찹수이. 자, 볶음밥까지 나와서 볶음밥, 그리고 치킨 바베큐, 포크 바베큐, 찹수이. 그리고 아직 이게 끝이 아닙니다. 더 많이 나와요 지금.
자, 이제 새우도 나왔습니다. 새우 나오고 오징어, 사랑이가 좋아하는
Yay!
오징어도 나오고. 야. <laughs> 자, 이 정도면 푸짐하죠? 나쁘지 않죠? 맛있습니다. <laughs>
So yummy daw.
야, 케이크 봐라.
Yummy!
<laughs> 아, 우리 브라운님 너무너무 진짜 감사합니다.
애들 좋아요.
<laughs> 애들 너무 좋아한다, 요즘.
애들 좋아요.
너무 좋아? 야, <laughs> 잘하는 거야? 고마워서? 오, 야, 오늘 이게 자발적으로 감사하다는 말이 잘 안 나오는데, 오늘 애들. <laughs> 오요, 오요, 오요. 오징어 좋아해? 진짜? 어? <laughs>
맛있다.
주희 맛있어?
네.
진짜? 오야. 처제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Yes!
<laughs> 맛있어, 소망이?
Yes!
오. <laughs> 구독자님들도, 자, 우리 구독자님들도 다가오는 크리스마스에 가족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아이고, 우리 동서, 어? 애기분이라고 지금 바빠, 지금 밥도 못 먹고 이거 한잔해요. 자, 소주.
I said ande.
그리고 잠깐만, 깔라만시 속 깔소.
Something more spicy.
Anong spicy pwede? Anong spicy?
Kaya nga ko pati sibuyas.
자, 받으시오, 받으시오. <laughs>
I want soju.
원샷!
Kaya baso. One shot ka lang.
Can I have soju? Ata, can I have soju?
오야. 어?
Soju.
Can I have soju?
너도 소주 한잔 마시려고?
Yes.
아이, 이거야. <laughs>